네, 안녕하세요. 션킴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. 혹시 선생님 차 어떠신가 하고 전화 한번 드렸어요. 볼보 540이 엄청 많이 장착을 했는데 예, 그 리뷰가 없어서 네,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.
예, 예. 전 리뷰 쓸 줄을 몰랐어요.
네. 아니 그냥 전화로 편하시게 장착
<laughs> 리뷰를 어디다 써, 어떻게 써야 될지 몰랐어.
아니 그냥 말씀을 하시면 제가 인제 유튜브로 선생님 녹음해서 올립니다.
예. 아, 사장님 말씀대로, 0.2km 늘어나는 건 맞고요.
네. 네.
확실하게.
네.
제가, 정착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됐는데, 예, 현재 확실하게 연비 절감 효과는 돼요.
네. 지금 현재요? 네. 네.
단, 연비 절감 운전을 해야 돼요. 힘 늘어났다고 밟아 제끼면은 그거 기름 다 써버려요.
아 그건 당연하겠죠. 네.
예. 그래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.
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네. 다른 건 달라진 건 없어요?
어제 같은 경우도 900km를 뛰는데 항상 가는 데를 가기 때문에 중량이랑 다니는 코스가 일정하거든요.
네. 네. 네네.
그래가지고 어저께 같은 경우도 원래는 300리터가 빨아야 되는데 270리터밖에 안 빨았거든요.
네.
그러면 연비가 10% 줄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한 30 리터가 덜 들어갔네요.
계기판에 항상 부산에서 출발할 때 리세팅을 시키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.
네. 네.
확실하게 10% 줄어요.
네. 다른 건 뭐 좋아진 건 없나요 또?
다른 거요?
있는 그대로만 말씀하시면 되니까.
그리고 일단은 RPM을 확인해 보니까 한 40 RPM 정도 더 늘어난 것 같아.
40. 아 40 RPM 정도.
힘이 그만큼 반단 정도 늘어났는데 조금 제가 조금 저기 아쉬운 게 배기구 쪽 가기 전에 그 뭐야 그쪽에 터보를 못 넣은 게 그게 조금 아쉽지.
네. 아 배기구 쪽 가기 전에.
<laughs> 그건 한 3개월 정도 타고 난 다음에 넣어야 된다 하시더라고.
네, 맞습니다. 좀 많이 털리고 3 개월이 한 6 개월도 타셔야 될 거예요.
예.
좀 많이 털리고 타시는 게 나아요.
왜요?
어차피 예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 공기가 그 거기에 묻어있는 게 많아요. 그 DPF에서 좀 걸려서 좀 한참 털어낸 다음에 나중에 인제 좋아지면 그때 가서 하나 더 장착하시는 게 나아요.
그때 가서 두 개 넣을 거예요. 앞뒤로. 그 파이프라인에 배기구 새 파이프라인에 앞쪽하고 뒤쪽하고 두 개 넣을 거예요.
아이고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.
하나만 넣어도 돼요?
네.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.
그 배기 파이프도 생각보다 길잖아요. 그게 엔진에서 딱 나와가지고 저 뭐야 DPF 그 소음기 있는 데까지 파이프라인이 생각보다 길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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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.
그래
일단은 먹은 양만 빼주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.
그거야 그렇죠. 예, 아,
먹은 양을 빼주는 게 중요한 거니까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비율을 맞춰야 되겠죠. 일단 볼보는 흡입량은 좋은데 배기가 잘 안 돼요.
예,
그래서 열이 좀 덜 빠지고 그쪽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거니까 540 쪽은.
어,
벤츠 그 악트로스 2651, 2653, 뭐 2663 이런 차들은 배기 쪽으로 열 쪽으로 신경을 좀 많이 써요. 그래야 연비 효율이 좋아지니까요.
예.
네. 저항을 없애는 거니까 저항이 있으면 차가 자꾸 이제 기아 변속에서도 뒤로 뒷당김이 있는 거니까 그겁니다.
확실하게 저 뭐야 관성주행도 길게 하는 것 같고요.
네.
연비는 확실하게 좋아진 거 맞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궁금해서 전화 한번 드렸고요. 540을 제가 꽤 많이 장착을 했는데 저는 리뷰가 있는지 알았는데 없다 그래가지고 한번 전화 통화 해달라 그래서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전운전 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
네.
네.